66번 국도로 떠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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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형, 전판 잘했잖아. 왜 그래?
저 왜 저래요?
아, 몰라요? 아, 다시 바꿔요, 저분.
원래 저러시는 분인가?
전판도 그랬어. 근데, 저분 잘해요, 근데. 탱커 잘하더라고.
Most 위도우인데 뭐 위도우 드릴까?
승률 봐요.
공격 시작까지
아, 승률은 좀 그렇긴 한데.
승률이야 저희가 높여드리면 되죠.
안 될 건 안 돼요. 하하.
아, <laughs> 아, 근데 이거 조합을 어떻게 하지?
아우, 단호박이시네요.
나 윈스턴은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닌데.
원탱 할 거면은 내가 바꿀게.
우선 젠야타는 넣어보죠, 젠야타. 아무나.
아니면 제가 윈스턴으로 원탱 할까요, 윈스턴님?
오케이?
2.
혹시 힐러 가능하시면 제가 윈스턴으로 원탱 해도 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자, 그러면.
오케이.
내가 안 할게, 그러면.
이러면 내가 루시우로 할게. 아, 아니다.
오케이.
젠야타 안으로 가자. 원통.
젠야타 해요, 젠야타 해.
자, 고통 좀 받아보겠습니다.
잠깐만.
상대가 정크랫이요. 우리는 토르비온이요.
토르비욘 킬하고 있어, 나 지금.
오버워치의 세계관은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것인가? 디바로 부조화요.
저 이거 뜨면 순살치킨처럼 녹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나 그 생각 중이거든?
디바로 부조화, 반피. 오른쪽에 솔저 떨어졌다, 이거, 혼자. 솔저 부조화요.
겐진이 안 보여, 거기.
윈스턴을 빼는 것도 훌륭한 생각이라 생각이 합니다.
컷.
나이스.
뒤에 저 힐 좀 주세요.
윈스턴 살려줄 수 있나요? 저 이거 윈스턴 빼야겠다.
아, 죄송, 죄송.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상대 조합을 봤을 때 디바로 그냥 원탱
나이스.
솔저 부조화, 솔저
하겠습니다.
야, 야, 야.
부조화.
이러면.
다 잡았어요.
야, 디바 끼었다, 디바 끼었다! <laughs>
나이스.
아, 솔저 저기 끝에.
솔저 부조화요. 필, 필, 솔저 필. 뭐야, 정크랫 뭐야?
뒤에 뭐 있는데요?
잠깐, 한준이 거기 안 보여.
뒤에 솔저 아닌가요?
화물에 정크랫, 빨리, 빨리 잡아줘.
정크랫 좀. 화물에 정크랫만 잡으면 끝.
화물 정크랫 하나야.
그 와중에 나도 죽었네.
정크랫 존나 사기네요, 님들.
제가 할 거 다 했습니다.
아, 잘하셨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역시 킹조.
야, 근데 뚝딱이 내리고 지금 이 정도 하고 있는 게 대단하다, 우리가 진짜. 잠깐만, 야, 거기 치면상 누구냐? 아, 겐지구나.
이거 정크랫을 가장 먼저 봐야겠죠?
아, 원숭이 지었다, 저기 원숭이 지었다.
아마도.
아, 씨발, 포탑.
토르비욘 포탑이 깨우네요. 깨이더? 정크랫 2층 했어요. 겐지님 여기 갈 수 있나요, 같이? 저 덧밟음, 저 덧밟음.
옥상, 옥상, 옥상. 윈스턴 부조화.
정크랫 컷.
윈스턴 필! 초월 써줄게, 초월
녹였다, 녹였다, 녹였어.
나이스, 나이스 철, 나이스 철.
써줄게, 초월 써줄게. 디바형 내려와, 그냥.
오케이, 내려왔어요. 솔저 보는 중, 솔저 필. 오케이.
호그, 호그 부조화요, 호그 부조화요. 호그 반피, 호그 반피, 호그 반피.
루시오 필.
바망다, 필. 나이스.
오, 우리 토르비욘
겐정.
잠깐만, 디반.
살려, 우리 토르비욘 살려.
토르비욘, 토르비욘.
<laughs> 하하, 토르비욘.
좋아, 붙여놨어.
솔저가 궁을 키고 용광로 때문에 딜을 못했네.
아, 나 뽕 있거든? 근데 누구 줘야 되냐?
오케이. 뽕 그냥 겐지 궁
형, 아나 방어구 막어. 화물 오른쪽에 방어구. 화물 여기, 여기.
겐지 주면 되지 않을까요?
아, 오케이.
폭탄.
야, 야, 그거 쓴다.
아.
1층, 1층, 1층. 오케이, 깼다.
컷, 컷, 컷. 윈스턴 부조화요. 아나 수면차 없고 아나 부조화요.
아, 지었어, 지었어. 아, 윈스턴 필이야, 윈스턴 컷,
윈스턴 개피, 오케이.
필, 필.
윈스턴 컷. 트래커, 트래커.
호그, 호그 화물에. 화물에 나이스. 오케이, 컷.
아유, 씨발, 오케이.
깨이더? 오케이.
상대.
여기서부터가 이제 고난이네요. 디바로 뭐 안 뚫리면 라인으로 바꿔올게요. 방어구 챙기래요.
아, 여기서, 아니, 이거 디바 그대로 하고 누가 라인 좀 해주면 좋은데, 이거, 여기는.
아, 근데 일단 한번 이대로 해봐.
오케이,
어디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될지 모르니까.
아, 솔저 졌다, 저기 솔저 졌다, 저기 끝에.
솔저 재웠대요. 한조님이 뚝배기 따주면 될 듯? 오, 우리 아나, 우리 아나, 우리 아나.
어이, 씨발, 씨발. <laughs> 아, 존나 아파, 정글에. 미쳤어.
이거 한 반쯤 갔을 때 디바궁 던지면서 갈게요.
상대 솔저 부조화요, 일단. 디바 로브 부조화 붙여놓을게요, 그냥.
디바부터, 디바부터? 디바 오른쪽.
디바 로브 부조화 붙여놨어요.
오케이. 디바 반피. 이제 던질게요. 이거나 먹어라.
나이스!
나이스.
오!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야, 라인 필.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로브 부조화가 아니야.
디바 로보 필. 오케이, 컷. 송하나.
송하나 부조화.
오케이, 컷. 더 밟았다.
저기 정면에 뭐 나왔다.
정면에 라인. 아나, 아나, 아나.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
오케이, 아나 컷.
다음에 바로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루시우 보는 중. 솔저 왼쪽 2층 올라가요.
솔 지었어, 솔 지었어, 솔 지었어.
디바 로브 부조화요.
오케이.
화물에 디바 로브 부조화요.
정크랫, 정크랫, 반피. 폭탄, 오케이. 왼쪽에 트레이서.
왼쪽에 라인, 루시우, 반피, 루시우 반피.
라인 부좋아요, 라인 부좋아요.
루시우 필, 오케이.
라인 벤, 라인 벤.
트레이서 어디 갔지? 정면에 솔저.
솔저 부좋아요.
솔저 반피, 솔저 필, 솔저 필. 나이스. 트레이스, 솜브라, 솜브라 필.
솜브라 부좋아.
솜브라 컷.
디바 로봇 부좋아요.
디바 보는 중.
총알, 총알.
송하나 부좋아요. 라인 부좋아요.
라인 나와요.
오케이. <laughs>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필.
거점에 뭐야, 루시우 부좋아요.
오케이, 나이스. 아, 오른쪽에 솔저. 오케이, nice.
컷.
와.
종료.
내가 죽여줬어.
점수 3대 0.
아, 나 그거, 수면침 거리도 다 가지고, 저었는데,
공수 변경.
AIO님 어서오세요.
죽어버렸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꼈어. 미안해.
수비를
이거 수비는 루시우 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영웅을
어떡하지? 영훈이 또 토르비욘 할까?
<laughs>
이거 영훈이 픽 보고 맞추죠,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영훈님 픽에 맞출게요.
아, 우선 아나는 기본으로 가고, 아나는 기본으로 가고.
퍼즐을 맞춰라.
아나
아, 아, 오리사.
아, 오리사 좋습니다.
야, 오리삼 나쁘지 않아. 야, 오리삼 존나 준수한 거야.
아우, 좋아요, 좋아요. 아, 영훈님 팀보 다시 오셨네요.
야, 씨발,
안녕하세요.
어, 그러네.
반가, 반가.
오리사 메르시 파라. 그럼 제가 여기서
아, 이거 라인 들어야 돼요? 아니면, 이거, 라인을 해야 될 것 같아.
솔저 디바로 할래? 솔저 디바?
솔저 디바?
어, 괜찮은데?
그러면 솔저 겐지 할 거면 라인 아르트로. 아, 디바 하자.
어, 솔직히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오케이. 뭔가 애매한 조합이긴 한데 그러면 상대도 저희 조합을 애매하게 느낄 거예요. 그 틈을 파고듭니다.
아, 씨, 야, 허벅지에 목이 물렸다.
그럴 수 있죠.
아, 씨, 간지러워.
아나님은 잠시의 간지러움으로 한 모기의 생명을 살렸습니다.
적의 공격까지
<laughs> 씨발.
토르비온으로 바꿔오셨어. 페이크 넣으셨다. <laughs> 잠깐만, 이러면 제가 다시 오리사 하셨네요.
어이, 어이, 사족보행, 빨리 와.
고민하셨나봐요.
<laughs>
고등학교 3학년 때
4,
제 반장 성함 이름이 영훈이었는데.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진짜요?
저희 학교는.
저지하십시오.
랭커 때 봤었나요? 저는 랭커가 아니었는데.
아, 어디다 던졌냐, 저거.
야, 토르바스, 토르바스.
쟤 뭐야, 우주, 야, 바스야!
야, 겐지 가져와야 돼, 겐지 이거 우리.
겐지 있어요.
나이스! 오케이, 잠깐 뺄게요. 겐지 있어요, 저희.
존나 때려, 존나 때려.
이 조합은 어떻게 상대해야 되나요?
이거 난투 일어나야 돼, 난투. 난전, 난전, 난전.
오케이, 난전!
야, 파라 꺼내면 돼, 파라 꺼내면 돼. 아이고. 야, 딱 힐을 줄라는데, 솔.
괜찮, 괜찮, 괜찮아.
오리사 보는 중, 오리사 좀 잡아줄 수 있나요?
아, 파라도 괜찮겠다.
디바니 총알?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반피. 바스 지하에, 바스 1층에.
라인 오리사의 씨발. 바스 톨비라.
저희 오리사 죽었어요. 메르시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겠죠?
저 터졌어요. 상대 바스 궁 찼어요.
아, 좆됐다. 나 물렸다, 지금.
야, 빼야돼, 이거. 빼자, 이거, 일단.
안돼, 나 잠들어서 못 빼요.
아싸, 궁 채웠다.
이 저조합 파라 좋지 않나요? 파라로.
그냥 파라 꺼내야 돼, 쪼잡은. 파라 겐지, 파라 겐지. 솔주님이 겐지 파라 꺼내면 돼요, 이거.
이건 사기야.
아, 저 뭔 개조합이냐, 저건 진짜. 씨. 아, 나왔거든요, 님들. 저 지금 가고 있어요.
오케이. 디바도 가고 있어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오리스 죽겠다. 저거 오리스 죽겠다.
오리사 케어, 오리사 케어.
이거 솔저 궁 쓰고 파라 할게요.
오케이, 망치 궁 빠졌다. 뽕 쏠죠? 오케이.
라인 농계, 이 새끼 뭐야?
아이 미친놈들 이거. 와, 존나 세.
메르시, 메르시.
파라 할게.
아, 몰라. 그냥 써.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아이고, 힐 받았네요.
아니다, 이거 솜브라 해야 되나?
솜브라도 좋죠.
잠깐만.
파라 해봐, 파라.
아, 씨발, 케어하다 죽었다.
근데 이거 겐트로 저기 흔들어주는 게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그냥.
겐트요?
그러니까, 겐트파, 겐트파, 이렇게.
겐트파를 하면 저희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우리 어차피 정크랫이야, 우리.
자, 한번 뺐다가 완전히 뭉쳐서 갈까요, 파라님?
디바 형, 나 한번 살려줄래?
오케이, 오케이. 살렸어요. 저 매트리스 없어요.
어디가
오케이, 정크랫님 오시면 갈게요.
이거 우리 가야 돼, 화물 비벼야 돼. 화물 비벼야 돼, 디바 형, 디바 형 화물 비벼야 돼.
비볐어, 비볐어, 비볐어.
오리사한테 끌려갔어.
진.
저 터졌어요. 오케이.
야, 그냥 겐트 윈디 해봐, 이거 겐트 윈디.
겐트윈디 한번 해보세요. 겐트윈디? 겐트윈디를 하려면 영훈짱짱님이 바꿔주셔야 되는데 그건 어려울 것 같네요.
정크 형님, 한 번만 바꿔주세요.
라인 안 쳐넣으면 안 한다고 저한테 귓속말 해주셨어요.
아예.
오케이, 라인 할게요, 영훈님.
<laughs>
근데 이거 라인 방벽상 우리가 어차피 져요, 이거 디바 없으면.
딜러 하나 내려달래요.
저 못 뚫어.
저희 영훈님 채금 당하셨나봐요.
파라 내려야 돼, 그러면. 이거 봐, 이거 바로 깨져, 우리.
오, 잠깐만, 저 녹아요.
이거. 의미가 없어. 바스티온 혼자 할 거면. 아니, 라인하트 혼자 할 거면.
디바 해주실 분 있나요, 혹시?
오른쪽 바스티온 그 풀었다, 시청자들.
딜하고 있어, 딜하고 있어, 딜하고 있어.
라인 반피? 라인 필!
몸으로 막아줄게! 난 창녀야!
영웅이여,
아, 겐지, 잠깐만.
겐지 형 죽어도 돼요!
겐지님, 오, 나이스. 아, 망치 못 막았어요. 제가 라인 유저가 아니거든요. 오른쪽에 토르비욘, 오른쪽에 토르비욘.
라인님 뒤로 나와봐.
저 죽었어요. 우리 영훈씨가 원하는 대로 다 됐네요.
아이, 이거 뭐 온입 싸움이야, 이게, 씨.
아, 근데 이 조합도 상당히 나쁘지 않은데요? 정크랫이 좋아서.
아, 자, 우리 1벤이야, 1벤 많아, 1벤 2명이야.
오른쪽에 뭐 사운드 아닌가요? 오른쪽에 뭐 있는 것 같은데?
바스는 일단 수비가 무조건 유리해요.
야, 위에, 야, 저 봤어. 이제 혼자 다닌다. 개빡쳐가지고.
바스 혼자 다닌대요.
바스 서열 정리!
파스였어, 파스였어.
바스 서열 정리!
나이스.
그렇지.
덮칠까요?
덮쳐요, 덮쳐! 여자 덮치시! 활짝, 활짝, 추루추루, 낼름, 낼름!
아! 망치 날려버리기!
잠깐, 야, 너무, 너무 나간대, 너무 나간대.
오케이, 오케이.
뒤로 좀만 빼자, 뒤로 좀만 빼자.
우리 킹스턴 어딨어? 이거 한 토르비욘을 안 빼면 못 이겨.
나이스. 포탑 컷. 나이스 라인 컷.
아, 잠깐만. 아, 나,
잠깐만.
매트릭스 먹어줘야 돼요, 저거.
계속 케어 줄게, 계속 케어 줄게, 케어 줄게, 케어 줄게.
라인 필! 저 방패 없어요.
아, 토르비욘 졌어, 토르비욘 졌어.
왼쪽 2층에 바스, 왼쪽 2층에 바스. 저 라인 좀 어떻게 해줘. 아, 잠깐만! 이거 쓰면 안 되는데!
오, 나이스!
나이스. 나 뭐 하는 거지, 라인? 오, 라인, 상대 라인 반피. 라인 필! 나이스. 왼쪽 2층에 바스, 왼쪽 2층에 바스.
아, 디바니, 나 힐 주고 있어. 디바니 안 보여, 안 보여.
잠깐만, 나 던졌다.
아이,
괜찮아, 괜찮아. 빨리 와. 천천히 와봐, 천천히 와봐. 천천히 빨리 와봐.
라인 살아봐.
살았어요, 살았어요. 저희 정크 궁 있어요?
바스트.
디바님 메카 얼마? 나이스. 덮칠까요? 상대 바스 없는데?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아, 그래도 되고, 살렸다.
아, 망치 또 못 막았어요. 나이스. 아무나 걸리겠죠, 하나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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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힐러 오른쪽에. 저 자요. 오른쪽에 힐러 두 마리.
아, 야, 미쳤어.
우리 정크랫 케어, 정크랫 케어.
어디인데, 어디인데.
몰라요.
아, <laughs>
<laughs> 내 눈앞에서 사라졌어요.
아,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nice.
아, 솔저, 솔저.
아, 총알, 총알, 총알.
Nice.
오.
아, 옆에 정크랫.
왼쪽에 정크랫.
내가 수류탄 던질게.
정크랫.
오, 우리 정크랫 케어. 오케이, 죽었어요. 나이스, 궁 썼다. 잠깐만, 완전히 빼봅시다. 정크랫 나올 때까지.
아, 정크랫, 야, 정크랫 졌어, 정크랫 졌어.
정크랫 지었대요.
나이스.
일단 완전히 빼볼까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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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아닌가? 그냥 가도 되나?
오케이.
아, 나이스 뽕 타이밍 어디고?
빵.
아, 뽕 타이밍 오졌다, 씨발. <laughs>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아, 야, 너무 나갔어, 너무 나갔어.
정크랫, 디바님 살아와요. 디바님 살아와요.
필주, 내가 왔어, 내가 왔어.
오른쪽에 바스, 오른쪽에 바스. 정면에, 정면에 솔저 바스.
쟤네 싹 다 1벤, 싹 다 1벤.
메르시 1벤, 메르시 1벤.
메르시 1벤이야, 메르시.
에헤! 돌진 막아버리기!
우리 여기 오른쪽 짜증 팩방에 정크랫 반피어.
작은 1팩방에 정크랫 반필이에요.
오른쪽에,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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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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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요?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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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오케이, 컷, 컷, 컷.
나이스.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최종 점수
아, 영호님 즐거운 친구 사이였습니다. 이제 삭제할 시간이죠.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개판이다, 진짜.
친구 목록에서 제외했습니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나무늘보님, 부처야.
최고의 플레이.
아, 우리 팀이야? 아니,
아니, 상대팀.
아니, 적팀, 적팀.
상대팀이네. 안 봐, 안 봐, 안 봐.
아, 오케이.
아, 뭐야. 이건 봐야지, 이건 봐야지, 밥을.
끌렸어. 어따.
혼란하다. 혼돈의 카오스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수고요.
수고요.
뿅.